왜 이렇게 아말렉 청년은 스스로 죽음의 길로 가게 되었을까요? 막을 수가 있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에서는 죽음의 길로 찾아간 아말렉 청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이 패하였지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도망을 쳤습니다. 그때 사울왕도 죽었습니다. 사울왕이 도망을 가다가 화살에 맞아 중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울왕은 자기의 병기 잡은 소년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할례받지 아니한 자들에게 죽을 것이 두렵다. 그러니 네가 나를 칼로 찔러라 했는데 무서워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울왕은 자기 칼에 엎드려져서 죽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었던 아말렉 청년, 사울왕에게서 금면류관 그리고 금팔찌를 벗겨가지고 저 블레셋 땅에 있는 시글락성에서 망명생활하고 있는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과 사울이 서로 원수관계라고 하는 것. 그래서 사울왕을 자기가 손으로 죽였다 말하면은 크게 상을 주리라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너의 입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죽였다고 말을 했으니 너는 죽어야 하리라. 부하를 시켜서 죽이게 하였습니다. 아말렉 청년은 그날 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죽고 만 것입니다. 왜 이렇게 아말렉 청년은 스스로 죽음의 길로 가게 되었을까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저 멀리 아말렉 사람들의 조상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였습니다. 모세를 따라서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공격을 했습니다. 이에 전쟁이 일어났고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에서 아말렉 사람들을 도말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아말렉 사람들은 죽을 일이 생깁니다. 이 땅에서 점점 씨가 말라져 가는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로 이 아말렉 청년은 욕심에 이끌려서 잘못된 길로 간 것입니다. 다윗이 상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사울을 그는 자기가 스스로 죽였노라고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 아말렉 청년에게 크게 상을 주리라, 그리고 출세를 시켜주리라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절대로 죽이면 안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말렉 청년은 스스로 거짓말하다가 죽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다윗의 원칙이 있습니다. 다윗은 어떤 원칙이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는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누구건 간에 절대로 손대면 안 된다, 죽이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가지고 있는 원칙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원칙을 지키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을 죽일 수 기회가 있었는데도 두 번이나 죽이지 않았습니다. 또 부하들로 하여금 죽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원칙을 지켰습니다. 오늘날에 며칠 전에 이태원에서 젊은이들 백오십육 명이 죽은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외국 언론에서 말합니다. 막을 수가 있었다. 정부가 잘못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그런 귀신놀이에 참여하지 않았을 텐데, 귀신의 가면을 쓴다고 해서 귀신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면 귀신이 떠나가는 것인데, 우리는 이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가 강물처럼 흐르게 해야 할 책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기독교회에 있는 것입니다.